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한 30경기 정도 남았는데 경기를 볼 때 어떤 키포인트를 봐야지 좀 더 재밌을지 각 구단별 키포인트를 좀 찝어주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떻게 보면 기아 같은 경우에는 와, 지금 조금 불안한 요소가 없지 않아 있어. 그래도 어떻게 보면 2등이랑 이렇게 승차가 여유는 있지만 그래도 좀 계속 불안해한단 말이야, 팬들은.
그렇지. 왜냐면 이게 막 5경기, 6경기 나면 큰 차이지. 근데 정말 위에 팀이 연패, 밑에 팀이 연승. 그럼 금방 좁혀지거든. 불안할 수밖에 없어. 끝날 때까지.
자, 그러면은 기아의 키는
아, 나는 사실 형우 형이 빠진 게 지금 좀 크다고 봐. 시즌 내내 어떻게 보면 정말 해결사 역할을 해주고 있잖아. 지금 타점 거의 뭐 선두로 달리고 있었잖아. 근데 여기서 옆구리 부상으로 지금 최소 2주에서 한 달 정도 빠질 것으로 보이는데 다른 선수들이 다 메워줘야 되는데 그 부분을 과연 최형우 선수만큼 해줄 수 있을까? 그 정도의 타자는 나오기 쉽지 않으니까.
아, 그렇지. 리그 거의 최고의 타자인데 지금.
그렇지.
그러니까 최형우 선수가 이제 얼마만큼 빨리 돌아오느냐에 따라서 안정성이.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다면은 이제 1위를 바라보고 있는 LG의 키는
LG도 사실 뭐 페넌트레이스 내가 1위를 할 거라고 좀 예상을 하기도 했고, 근데 LG가 지금 2위니까 계속 어떻게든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조금씩 삐그덕거리고 있잖아. 지금 선발은 손주영이 너무 잘해주고 있고, 지금 뭐 임찬규나 최원태가 조금 불안하지만 손주영이 지금 1년 내내 로테이션을 돌아주면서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선발진이 그래도 버티고 있다. 또 중간은 뭐 다른 선수들도 잘하고 있지만 이제 돌아오는 함덕주, 나는 이게 또 하나의 좀 키가 되지 않을까. 함덕주가 건강한 컨디션으로만 돌아온다면 정말 중요할 때 뭐 1이닝도 던질 수 있고 마무리도 갈 수 있고 또 때로는 2이닝도 갈 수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LG가 후반에 연승을 할 수 있는 힘이 좀 생기지 않을까?
LG가 어떻게 보면 탄탄한 팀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살짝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좌완 불펜 쪽이거든. 그래서 좀 더 함덕주 선수의 그런 영향이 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아마 구단에서도 지금 기대가 좀 클 것 같아. 함덕주가 돌아오는 거에 있어서 함덕주가 돌아오면 숨통이 좀 트이지 않을까.
또 함덕주 선수가 가을 야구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 또 가을 야구 가서는 무조건 돌아오지 않을까.
그리고 함덕주의 장점이 일단 구위가 그렇게 좋지 않아도 경기를 풀어가고 또 이닝을 잘 막아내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돌아오면 굉장히 큰 힘이 될 거야.
자, 그럼 삼성 라이온즈의 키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지금 제일 문제가 많은 게 사실 용병이잖아. 그래서 그 용병을 어떻게 빨리 대체를 하느냐. 다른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거든? 구단에서 좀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아.
저는 좀 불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어쨌든 투수 쪽은 누군가를 뭐 바꾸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할 건 없잖아.
어, 어,
예를 들면 그냥 잠깐 쉬어준다든지 아니면 앞뒤 순서를 한번 바꿔준다든지 그렇게 하면 되지만 이 용병 타자 부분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경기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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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리고 두산은
그 두산은 일단 대체 용병으로 제라드 선수가 왔잖아. 근데 지금 매 경기 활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또 못 말려?
진짜 못 말리더라고.
이런 그 선수 한 명이 그 팀의 1승 1승을 가져다 줄 수 있거든.
어,
지금은 그 1승이 굉장히 크단 말이야. 시즌 초반하고 다르게 이게 뒤로 갈수록 그 1승이 정말 값어치가 있다 그래야 되나? 지금 두산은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인 것 같은 느낌?
픽을 잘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두산이 원래 그리고 용병을 좀 잘 뽑는 팀이야.
자, 다음 좀 SSG는요?
뭐 연승도 했다가 막 연패도 했다가 이게 지금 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상황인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은 우리나라 에이스 김광현 선수가 조금 흔들리고 있다는 거. 시선이 이제는 뭐 에이징 커브다, 그동안 피로가 많이 쌓여서 과부하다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다 떠나서 빨리 반등을 해줘야 된다. 김광현이 살아야지 SSG가 정상적으로 선발진도 힘있게 돌아갈 수 있고 중심을 잡아줘야지 마지막까지 순위 싸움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김광현이 중요하다.
그러면 나는 조금 궁금한 게 본인이 너도 이제 하다가 아 진짜 너무 안 좋다 했을 때 감독님 저 2군 가서 좀 조정 좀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는 안 하나?
한 적 있지. 근데 감독님한테는 한 적은 없고, 그러니까 메인 투수 코치님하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지.
어,
아니면 불펜 코치님하고 먼저 얘기를 하거나, 정말 최악이지 않으면 아니야 가지마, 여기서 더 할 수 있어, 보통 이렇게 많이 잡아주셔.
어, 어, 어,
그러니까 힘을 오히려 더 주시려고 하지. 근데 또 그냥 간다고 해서 살아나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최대한 여기서 빨리 살릴 수 있게끔 도와주시지.
자, 다음은 아 정말 이 팀이 치고 올라오는 거 굉장히 무서운데 올해도 과연 반등에 성공할지. KT 위즈.
아, 나는 성공한다고 본다.
아 진짜로?
보여주고 있잖아.
그렇긴 하지.
진짜 저 밑에까지 갔다가 또 막 어느 순간 5할을 했더라고.
어,
이게 뭐지, 정말 이 팀은 뭐지, 이런 생각이 들지만 전력이 좋아, 좋은 팀이야.
어,
처음에 뭐 엄상백이라든지 고영표가 좀 빠져있기도 하고 부진했었는데 이제 그 선발투수 둘이 다시 본인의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선발진이 안정이 좀 됐고, 뭐 타선이야 지금 괜찮고, 사실 좀 큰 문제는 쿠에바스.
음, 음, 음,
작년에는 진짜 뭐 승률 왕이잖아. 근데 올해는 또 반대로 패가 이미 10패 한 것 같더라고.
어.
그런데 쿠에바스는 어쨌든 한국에서 오랫동안 경험도 있고 아직은 뭐 그렇게 확 무너질 시기는 아니라고 봐.
그래도 쿠에바스도 어떻게 보면 가을 야구에 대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어찌됐든 가을 야구까지만 간다고 하면은 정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발생하겠네.
근데 지금 KT는 그 전에 빨리 좀 승률을 올려놔야지.
어,
아직은 계속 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불안한 감이 있지.
어. 자, 다음 NC 다이노스는
아무래도 원래 잘 아프지 않는 선수들이고 항상 꾸준히 자기 몫을 해주는 선수들인데 팀의 주축인 손아섭, 박건우 선수가 부상으로 지금 빠져있는 게 가장 아쉽지 않나.
그래도 뭐 좋은 용병 투수 하트 선수가 또 주축이 되어서 이렇게 버텨주고 있는데 나중에 손아섭 선수나 박건우 선수가 돌아온다면 또 NC도 무시 못하는 그런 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롯데자이언츠는
후반기 시작하면서 야구 전문가들이 5강 재질문을 했을 때 롯데를 많이 뽑았단 말이야. 왜냐면 롯데가 전반기 좀 처졌다가 많이 올라왔었어. 근데 또 지금 다시 가라앉았는데 아쉬운 부분은 아무래도 박세웅, 김진욱, 나균안, 이인복 이런 선발 투수들한테 기회가 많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다들 제 몫을 못 해주고 그리고 너무 쉽게 무너졌어. 그러다 보니까 좀 팀이 아무리 방망이를 잘 치고 수비를 잘하고 해도 투수가 안정이 안 돼 있으면 연승도 어렵고 좀 연패는 더 길어지고 지금 롯데가 딱 그런 모습이 아닌가. 그나마 지금 희망은 이제 반즈가 잘하고 있다는 거. 다행이지. 그래도 결국에는 국내 선수들이 버텨줘야 돼, 뒤에서.
선발진만 조금만 더 잘해준다면 롯데도 아직은 기회가 있다.
롯데 진짜 아쉬워. 나는 박세웅, 나균안이 올해는 정말 잘할 줄 알았어. 왜냐면 작년에 군 면제도 받고 시즌을 보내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했거든. 좀 잘할 것이라고 봤는데 생각보다는 잘 안 되지.
근데 이런 선발 투수들이 흔들린 이유가 주전 포수가 빠져서는 아닌가?
뭐 영향이 조금은 있겠지만 포수보다는 일단 본인이 가장 큰 문제지.
아, 그래. 자, 한화이글스 후반에 연승도 또 최근에 했었고, 하지만 지켜봐야 될 게 또 따로 있습니다.
한화는 기본적으로 일단 전력이 막 엄청 강한 팀은 아니란 말이야. 근데 뭐 채은성이라든지 또 새로 간 안치홍이라든지 지금 충분히 다시 또 자기 몫을 해주고 있고 최상은 아니지만 잘 버텨주고 있다. 그리고 연승도 많이 하고 있지만 연패가 짧아야 되는데 그걸 좀 충분히 이어가지 못하는 게 좀 아쉬울 뿐. 근데 또 그 중에 류현진. 처음에 조금 승우는 없었지만 그래도 중반까지는 잘 해줬단 말이야. 뭐 나이도 있고 사실 전성기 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좀 우리가 원했던 모습, 그런 모습은 아니지 않나. 이제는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베스트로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자, 류현진 선수도 어느 정도 좀 해주면서 페라자 선수도 좀 다시 치고 올라와 준다고 하면 한화도 아직은 살짝
그럼 아직까지는 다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할 그런 팀은 없어 지금.
워낙 한화란 구단 자체는 팬들이 딱 중심을 잡아주기 때문에 선수들만 좀만 더 잘해준다고 하면은 충분히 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팀이 아닐까 생각되고, 자, 키움 히어로즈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키움 히어로즈는 난 너무 아쉬운 게 최고의 용병 타자인 도슨 선수가 이제 떠나면서 마지막 남은 희망 하나까지도 잃어버렸다.
아쉽지만 뭐 선수 하나로 모든 게 다 바뀌지는 않으니까.
키움이 내가 봤을 때 키움은 살아날 방법 딱 하나 있습니다. 엄청난 대기업이 딱 사가서 팀을 리빌딩하는 그런 거를 좀 나는 기대를 해보면서 이렇게 마지막 남은 30경기를 차우찬이 얘기한 키포인트를 여러분들 생각을 하면서 나머지 경기를 또 보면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과연 또 차우찬이 생각한 대로 또 경기들이 흘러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